네, 사 장의 전반부에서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지금 잘 하고 있는 그 일, 즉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것을 잘 하고 있으니까 사 장 일 절 끝에 보시면 계속 행하기를 힘쓰라 라고 권면했었죠. 그래서 오늘 구 절에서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다. 왜요? 이미 잘하고 있기 때문에. 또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사랑함이라, 이렇게 인정하고 있는 거죠. 십 절에 마게도니아 모든 형제들에게 그렇게 행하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권면을 하죠. 십일 절에 너희가 조용, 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형제 사랑의 가장 기본은 자기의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감당할 때 하나님이 맡겨주신 세상은 아름다워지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도 힘을 얻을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도 그만큼 빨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형제 사랑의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잘 돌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가 자기를 소중히 여기고 자기가 자기 앞가림을 잘 하는 것, 그것이 형제 사랑의 첫 번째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알고 있겠습니다만 어떤 형제가 자기 앞가림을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돕겠다고 나서면 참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형제 사랑의 첫 번째를 자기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외인에 대해서는 단정하라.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 지역은 로마의 관할권 아래에 있던 지역이었고 그 지역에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약자요, 언제든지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단정하고 조심스럽게 지내야 했던 것이죠. 오늘을 사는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면서 방자하게 지내면 욕이나 먹지 하나님께, 하나님께도 영광이 안 되고 교회에도 도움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단정하게 정중하게 그리스도인의 사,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십팔 절, 이제 십삼 절부터 다시 중요한 이슈를 던져줍니다. 십삼 절에 자는 자에 관하여는 먼저 죽은 자들에 관한 언급이죠. 데살로니가 교인 중에 순교를 했든지 아니면 자연적인 죽음을 맞이한 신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죽은 자들의 장래의 운명에 대하여 의문을 갖고 있었고 이러한 의문은 디모데를 통해서 바울에게 전달되었던 거죠. 그래서 너희들이 질문한 이 주, 죽는 자, 먼저 자는 자들에 대한 질문을 내가 받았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이제 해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십육, 십칠, 십팔 절입니다. 바울의 대답입니다.
십육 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에서 끌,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이 동일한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군 천사의 일곱 번째 나팔과 함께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인데 그날은 먼저 죽은 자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그때까지 살아남아, 살아있는 자들도 그대로 휴거되어 올려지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대한 언급은 내일 이제 오 장에서 이어집니다. 여기 십육 절에 다시 한번 강림이라는 단어가 또 사용되고 있죠. 강림. 그리고 십칠 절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십칠 절 끝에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분위기는 예수님의 강림이 그리 멀지 않은 것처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으로 십팔 절 서로 위로하라 라고 말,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십팔 절에 서로 위로하라 이 얘기는 야, 예수님의 강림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우리가 그날이 곧 올 것이다. 그러니까 힘내자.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위로하라 이런 분위기인 거예요. 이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하고 있고 또 무엇을 잘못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는 것은 더욱 열심히 더욱 바르게 잘하도록 노력해야 될 것이고 아직 잘 못하고 있는 것은 속히 바로잡아 잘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잘하고 있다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기뻐하시면서 이 기쁨을 성도들과 나누고 싶어 하시겠지만 잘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도 불편해하시면서 계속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일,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일을 날마다 더욱 힘쓰는, 그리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힘쓰라고 하는 바로 그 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계속해서 힘쓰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힘쓰게 하시며 나 자신의 육적 건강, 영적 건강을 잘 돌봐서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